여러분, 혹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올렸던 출근길, 통근길 리스닝 연습 영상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영상의 포인트가 무엇이었어요? 팟캐스트라든지 영어 컨텐츠를요, 출근길에 듣고 그 중에서 두세 단어, 그게 어떤 단어냐? 뭔가 알 것 같은데 생각 안 나는 단어거나, 두 번째, 문맥상 이 단어가 너무 궁금한 거야. 이 소리를 내는 이 단어가. 이 두 가지의 단어를 소리로 기억을 했다가 회사나 목적지에 도착해서 찾아보면 그 단어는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최근에 제가 느낀 아주 개인적인 경험인데요. 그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 제가 출근길 혹은 이제 차 안에서 팟캐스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듣고 있었는데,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영어 원서가요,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오더블, 오디오북을 결제를 해가지고 그 다음이 궁금하니까 팟캐스트 대신 그것을 듣고 있었는데요. 일단 그거를 들으면서 제가 이 문맥에서 이 단어는 뭐지? 저 문맥에서 저 단어는 뭐지? 아예 안 들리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밤에 자기 전에 그 표현들을 읽으면서 확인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아, 그때 그 발음이 이런 단어였구나. 그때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라면서 어휘가 암기가 아니고 문맥적 습득이 되는 것을 알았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거는 제가 저번 주에 올렸던, 지난주에 올렸던 그 영상과 또 일맥상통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문득 아, 뭔가 영어를 배우는 나의 학생들이 챕터북을 활용해서 이렇게 리스닝 연습을 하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굳이 챕터북으로 학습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우리가 성인이잖아요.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동하면서 버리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데, 또 리스닝, 이 듣기는요, 각 잡고 내가 책상 앞에서 하기에도 굉장히 무료한 작업이죠. 가장 최적은요, 이동할 때 차 안에서 듣는 게 가장 좋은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길게, 한 번에 길게 듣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챕터북은요, 말 그대로 챕터북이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그 처음부터 끝까지 그 스토리 흐름을 굉장히 잘게 잘게 쪼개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챕터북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두껍지도 않은 책인데 지금 챕터가 38개나 있죠. 이 한 챕터당 스토리의 길이가 크게 길지 않아요. 그리고 이 챕터북 같은 경우는 비교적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제가 읽는 수준의 어떤 영어 소설을 영어 듣기로 연습할 수 있는 학습자는 많지 않을 거니까, 그러니까 비교적 쉬운 텍스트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애들이 읽는 책만 주구장창 읽을 수는 없으니 그런 면에서 챕터북이 좀 굉장히 좋은 자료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통근길, 이동길 혹은 손발이 묶여있는 상태에서는요, 시각적 자료가 제외된 리스닝, 즉 다시 말해서 라디오 같은 거를 듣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이 라디오, 팟캐스트 혹은 뭐 뉴스 같은 거는요, 우리가 그 스크립트를 찾기가 어렵거나 스크립트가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하지만 이거는 책이기 때문에 그 스크립트, 내가 읽었던, 못 들었던 단어가 무엇이었는지 확인하기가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잠깐, 여기서 잠깐 첨언을 하자면요. 일단은 이 듣기를 할 때 소리 자체에 아예 익숙해지지 않은 학습자, 영어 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 즉 다시 말해서 내가 아는 단어건 모르는 단어건 안 들리는 학습자의 경우에는요, 일단 텍스트를 한번 읽고 그것을 다시 듣는 게 중요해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즉, 먼저 듣고 나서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확인하는 그런 단계의 학습은요, 지금 제가 최근에 올렸던 이 로드맵 있죠? 이 로드맵 중에서 3, 4단계에 걸쳐서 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챕터북을 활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준비물은 크게 세 가지죠. 첫 번째, 출퇴근 시간, 이동 시간, 혹은 내가 손발이 묶여서 너무 지루하거나 리스닝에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내 수준에 맞는 챕터북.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챕터북에 딸린 오디오 파일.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내가 고른 그 책을요, 하루 동안 내가 빈 시간 동안 그 자투리 시간에 틈틈이 들어요. 하루에 한 챕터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한 챕터 동안 내가 몰랐던 단어, 혹은 못 들은 단어, 혹은 궁금했던 단어, 너무 많이 말고 내가 기억할 수 있는 그 수준, 내 기억력이 허락하는 그 한도 내에서 기억을 해둡니다. 자, 그리고요, 자기 전에 누워서 가볍게 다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이 당연히 나오겠죠. 선생님, 그럼 챕터북은 어떻게 고를 수 있나요? 네, 일단은 이 챕터북은요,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쉬운 책이기 때문에 제가 저의 그 유튜브 영상 원서 추천 재생 목록에 업로드 해놓은 거의 모든 책들이 챕터북에 해당해요. 그래서 이 재생 목록에 있는 이것들을 듣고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마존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어떤 검색어로 검색을 하면 내가 좀 약간 좀 재밌는 게 많이 걸리나 봤더니 챕터북 for adult, 그러니까 성인을 위한 챕터북이라고 치거나 혹은 챕터북 for 10 years and up 이라고 치면 이게 조금 재밌는 게 많이 걸리더라고요. 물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재미있게 학습을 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최대한 뭔가 유아틱 한 내용을 벗어난 그런 컨텐츠를 추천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내가 소리에는 어느 정도 익숙해졌지만은 그래도 아직 부족하다. 아직 부족하다. 하지만 이런 류의 리스닝 연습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더 내리시면 돼요. 챕터북 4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점점 숫자를 내리면 그거에 맞춰서 더 쉬운 북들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게 이 rating과 그리고 editor's pick을 보면 대충 웬만큼 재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정말 나에게 꼭 맞는 챕터북 한 권을 골라서 리스닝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언젠가는 한번 읽어봐야지 하고서는 아, 재밌게 생겼네 하고 찜해뒀던 챕터북인데 여기 나와 있지만 Every Queer Kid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것도 조금 흥미로운 내용이 아닐까 하는데 이런 류의 챕터북을 고르면은 굉장히 좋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영어 공부를 하는 학습자에게요. 누구나 하나씩 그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운명의 책이에요. 운명의 책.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운명의 책이 그 리브 컨스탄틴이라는 작가의 그 스릴러 소설인데요. 이 운명의 책에 걸리잖아요. 자, 그러면 이 책은 약간 한 두세 번 읽어도 지루하지가 않고 소리로 들었어도 한 번 더 읽는데 재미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사실 이 책이 한 권 나타나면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은 정말 일취월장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책들을 조금 접해봐야 돼요. 자, 말이 잠깐 옆으로 샜는데, 자, 여러분, 이 챕터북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하루 동안 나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듣는다. 그리고 내 기억력이 기억하는 한도 내에서 단어를 기억한다. 소리를 기억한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집에 와서 다시 한번 읽어본다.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암기된, 습득된 단어는 어떻게 된다고요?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